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1절에서 8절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1장 1절에서 8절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문안하노라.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아멘. 오늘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인생의 어려움 앞에서, 인생의 어려움 앞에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말씀에 들어가기 앞서서 우리의 마음을 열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의 말씀 가운데 주님이 허락하여 주신 그 말씀의 은혜를 우리의 심령 가운데 심어 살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마음하시며 마음을 열고 오늘의 말씀을 함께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인생을 살아가면서 누구나 시험과 같은 어려움을 당하며 살아갑니다. 그런 어려움을 당하지 않으며 살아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사람의 인생 가운데 누구나 힘듦과 어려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성별과 나이를 초월하여 시련과 어려움을 경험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인생에 대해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인생은 이것과 같다. 이것을 통과하는 것 같다 라고 이야기했죠. 함께 보이십니까? 사진 하나 띄워주시겠어요? 이게 무엇과 같습니까? 네, 맞습니다. 우리가 아까 찬양했던 것처럼 광야 같습니다. 인생은 광야를 통과하는 것과 같다라고 누군가 이야기했습니다. 인생을 사는 것과 광야를 지나가는 것, 공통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인생은 광야처럼 어디로 가야 할지 알 수 없고 길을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또 광야는 홀로 길을 걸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한 외로움을 느낄 때도 있는 것이죠.
군중 속의 고독이라고 하죠. 사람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인생을 살아가며 세상에 나 혼자일 것과 같은 고독감이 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아무것도 없는 광야처럼 인생에서 배고픔, 영적 굶주림을 누릴 때도 있기도 합니다. 성경을 보니까요, 모세나 예수님 또한 이 광야에서 시험을 받고 신앙의 성장을 이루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사람은 누구나 광야 같은 고난을 겪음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에게 이렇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언제 광야와 같은 어려움을 겪으셨습니까? 언제 광야와 같은 어려움 가운데 계셨습니까? 어떠십니까? 하우미는 언제 광야와 같은 어려움이 있었습니까? 네, 묵상하고 있습니다. 네. 건우 선생님은 언제 광야와 같은 어려움이 있으셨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저도 이렇게 광야와 같은 어려움이 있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군대에 들어갔을 때. 그쵸? 제가 GOP는 아니었지만, 그래서 처음에 들어가서 많이 마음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집에도 이렇게 나름의 인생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7살 아이가 있습니다. 저희 집에 있는 유땡땡은 방 청소하는 것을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놀 때는 이것저것 다 꺼내놨다가 나중에 자기 전에 정리할 때 그 발 디딜 틈 없는 그렇게 어지러진 것을 보면서 저에게 달려와 울며 이야기합니다. 아빠 도와달라고. 이 상태로는 자기가 잠을 자지 못하겠다고, 아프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럼 제가 찾아가서 도와줄 때가 있습니다. 저의 어린 딸에게 인생의 어려움은 청소입니다. 어린아이도 나름 인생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죠. 또 제가 청소년 친구들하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 그들도 나름대로의 인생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성적이나 학교 시험을 두고 또 자신만의 어려움이 각자 있는 것이죠. 특별히 예수님을 믿는 신앙인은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추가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것 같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믿기에 받는 어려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며 우리는 대한민국의 사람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법을 따릅니다. 대한민국의 윤리를 속하여 살아가는 것이죠. 신앙인은 특별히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의 지배를 받습니다. 말씀의 인도를 받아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기 때문에 어찌 보면 인생의 어떠한 굴레를 하나 더 묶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단의 영적 공격을 받기도 합니다. 우리 마음에 욕심과 시기와 질투와 낮은 자존감이 찾아오기도 하는 것이죠.
그 어려움의 원인이 무엇으로 왔든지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는 신앙인에게는 어려움이 추가로 부여된다. 그 어려움을 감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진 하나 띄워주시겠습니까? 네. 어떠한 사진과 같습니까? 아직 안 뜨네요. 네. 이 사진은요, 나중에 나오면 신약 성경 시대의 사진입니다. 어떠한 사진과 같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렇게 신약 성경 시대에서는요, 신약 시대에서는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렇게 고난을 당했습니다. 당시 로마인들은 예수님의 보혈을 오해하여 피를 마시는 집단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교회를 공격하기도 했고요. 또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 붙잡아 옥살이를 또 나무에 달려 죽이기도 했습니다. 반국가단체로 표현하기도 했죠. 그러나 오늘날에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는 고난은요, 이렇게 신약 시대처럼 직접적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때론 물리적인 공격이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날의 시대는 사단의 그 공격의 방법이 더욱 교활해졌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세상은요, 더욱 음란해졌고요, 교묘해졌고요, 동성애, 차별금지, 세상의 가치관, 물질만능주의가 우리의 삶을 공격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상의 공격 가운데 우리의 마음과 신앙을 지키는데 더욱 어려워진 상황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여러 교묘한 모습으로 우리의 인생의 자리에 고난이 찾아올 때, 어려움이 찾아올 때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 것일까요? 오늘의 말씀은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인생의 어려움 앞에서 온전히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어려움이 찾아올 때 우리는 기뻐해야 한다는 것이죠. 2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아멘. 야고보서의 저자인 예수님의 동생 혈육으로서의 야고보는요, 오늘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박해를 당해 고난당하여 디아스포라, 그러니까 뿔뿔이 흩어져 버린 그 신앙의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기뻐해야 한다 말하는 것이죠. 삶에서 겪는 여러 가지의 시험들이 있는데 그 시험을 맞닥뜨렸을 때 태도는 기뻐해야 한다 말하는 것입니다. 이 시험이라는 원어를 보니까요, 페이라스모라고 하는데요. 오늘 본문에 봤을 때 유혹보다는요, 실제로 겪는 어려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디아스포라 유대인에게 너희가 겪었던 아픔과 슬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뻐해야 된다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 가운데 맞는 시련은요, 명확하게 이게 예수님을 믿어서 받는 고난인지 아니면 그냥 나에게 주어지는 고난인지 아니면 내가 잘못해서 받는 고난인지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나열하여 구분하기는 쉽지 않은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나의 삶 전체에 예수님이 들어와 계시는 것이죠. 예수님과 함께 접하여 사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명확히 구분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대로 우리는 인생에 주어지는 종합적인 시련 앞에 출처를 구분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뻐해야 합니다. 먼저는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시련이 당연히 주어진다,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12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베드로전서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연단하기 위해 오는 시험이 있다. 너희들이 그 시험을 당할 때 이상하게 여길 필요가 없다. 아니, 왜 나에게 이러한 시련이 일어났는지 이상하게 출처를 따져 물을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성도에게 시험이 올 수 있음을 인정할 때 너희는 기뻐할 수 있다. 낙심하지 않을 수 있다 말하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는 시험이 어디서 왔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에게 오는 시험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가 중요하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시험을 통해 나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음으로 우리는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우리가 슬픔 가운데 있을 때 그 시련 앞에서 진정으로 기뻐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제가 물어보진 않겠습니다. 사실 나에게 주어진 시련 앞에서 기뻐한다는 것이 굉장히 모순적입니다. 내가 슬픈데 어떻게 기뻐할 수 있을까요? 이 기쁨은 우리가 믿음에 대한 표현인 것이죠. 시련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신뢰한다는 것. 내가 지금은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간다, 기뻐한다 라는 것이 이 믿음의 표현인 것입니다. 성경을 보니까 신앙의 선진들은 그랬습니다. 먼저 우리 모세를 기억해 봅시다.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서 지낸 그 40년의 시간은요, 시련의 시간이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애굽의 왕으로서 맛있는 것을 먹고 많은 것을 누리다가 아무것도 없이 이제 양을 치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40년 동안의 그 광야에서의 시간은 견디기 힘든 시간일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광야로 왜 가는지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시간 동안에 하나님이 모세를 만져주시고 하나님과 친밀히 하는 시간이 되었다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 시련의 광야에서 무엇을 하고 누구를 만났는지가 중요한 것입니다. 이번에는 출애굽한 이스라엘을 생각해 봅시다. 그들에게도 시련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으로 가는 길에 하나님은 광야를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시련의 장소인 것이죠. 아무것도 없는 그곳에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니 가나안 땅으로 가는데 왜 광야를 지나야 하는지 그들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들 가운데 출처를 기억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 광야의 시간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아주 귀한 시간이 되었다는 것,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의 정체성을 세워주셨다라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예수님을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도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어디로 가셨습니까? 두 글자입니다. 광야로 가셨습니다. 광야의 시련을 받으시죠. 금식하시면서 사탄의 유혹을 받으셨습니다. 저라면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지만 하나님은 말씀으로 이겨내십니다. 예수님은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내십니다. 그 광야의 시험을 통해 하나님을 신뢰해야 함을 입증하시고 몸소 보여주신 것이죠. 예수님께서 왜 광야로 들어가셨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광야라는 시간, 시련의 공간에서 예수님이 얻으신 것이 중요한 것이죠. 사탄을 말씀으로 승리하셨다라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또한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우리도 광야와 같은 시간이 있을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때로는 직장에서, 만남의 영역 가운데 그렇게 시련의 자리가 찾아올 때 우리는 그 시련의 출처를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시련을 통해, 어려움을 통해 내가 어떻게 반응하고 하나님과 친밀히 교제해야 되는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함께 잠언 4장 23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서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나에게 다가오는 어려움과 힘듦 가운데 우리는 흔들리는 마음을 붙잡고 기뻐해야 합니다. 방금 잠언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마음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 어려움 자리에서 고난을 기쁨으로 바꿔주실 하나님을 만나고 친밀하게 살아가시는 우리 영훈오륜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기뻐하려고 노력할 때 오늘 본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3절과 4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성경을 보니까요, 인내는 성도의 성숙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시련 가운데서도 기뻐하며 나아갔을 때 인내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인내를 통해 신앙의 성숙이 이뤄간다는 것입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신앙인이 끝까지 견디게 하는 신앙의 근육이 늘어난다는 것이죠. 사람의 근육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먼저 근조직이 찢어져야 합니다. 아파야 하는 것이죠. 상처를 받아야 합니다. 그 근육이 다시 붙고 회복할 때 근육이 더욱더 커지고 힘이 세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의 마음도 똑같습니다. 신앙의 영적인 근육도 똑같은 것이죠. 믿음이란 단단한 근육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의 가운데 시험이 필요한 것입니다. 사실 실질적으로 그렇게 우리가 머리로는 알고 있어도 어려움과 시험이 닥쳐왔을 때 우리는 힘들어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이렇게 구해야 합니다. 둘째, 말씀이 권면하는 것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인생의 어려움 앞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5절 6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아멘. 그렇습니다. 인생의 어려움은 때로 엄청나게 내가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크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벌벌벌벌 떨 때도 있죠. 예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잠을 자지 못하고 심장이 두근거림으로 힘들어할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해결의 실마리가 그 끝이 보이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무엇을 구하라고요? 그 인생의 어려움 앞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라 말씀하여 주시는 것이죠. 그 인생의 어려움 앞에 얄팍한 임기응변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함으로 정면 승부하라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보니까요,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 자신의 성도가 시련을 당하고 어려움을 겪을 때 지혜를 주신다 말씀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의 인생의 자리, 어려움을 수용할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하여 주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 지혜를 구하는 자에게 나무라지시지 않으시고 꾸짖지 않으신다 말씀하십니다. 지혜를 구하는 것을 책망하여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구하지 않는 교만을, 그 믿음 없음을 꾸짖어 주시는 것이죠. 혹여나 여러분 가운데 어려움의 자리가 있으신 분 계십니까? 나의 방법으로 어려움을 극복하려고 해도 그 방점이 보이지 않아 힘드신 성도님 계십니까? 이 시간 하나님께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면 응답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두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첫 번째, 인생의 어려움 앞에서 온전히 기뻐하라라는 것입니다. 사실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기뻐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기뻐한다라는 것은 믿음으로 선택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둘째, 인생의 어려움 앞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함을 알아봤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며 때로는 그 어려움 앞에 임기응변할 때도 있습니다. 내가 가진 생각으로 문제를 성급히 판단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후회를 하죠. 그 풀어지는 실마리가 보이지 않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아가십시오. 하나님께서 지혜를 허락하여 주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꾸짖지 않으신다 하셨습니다. 지혜를 구하는 자에게 주신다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시며 그 어려움과 힘듦의 자리에 하나님 앞에 기뻐하시고 하나님 앞에 지혜로 기도하며 나아가시는 영혼어른의 모든 성도님 되시길 축원드립니다.